가운데, 오른쪽. 그럼 또 이제 잠시만 각자.
아, 제가 많은 거 준비한 게 아니에요?
아니, 괜찮아요. 아무거나 하세요.
그러면 이제 손가락 하트?
손가락 하트? 어디 보고 있으세요?
네, 왼쪽부터 하겠습니다.
왼쪽.
왼쪽부터. 가운데, 오른쪽. 네.
다양한 하트.
네, 좋습니다. 이번 지연 배우님.
네?
저도 잘 몰라서.
어깨 하트, 어깨 하트.
어깨 하트 뭐예요?
<laughs> 아니요, 없어요.
없어요?
그냥 우리가
아, 우리 만든 거야? 어깨 하트 왼쪽부터.
진짜.
이런 게 있어요? 아, 없어요?
없어요?
없을 것 같아요, 이런 거. 네. 말이 안 되는데. 네, 그럼 마지막으로 상혁이 포즈 하나 한번 하죠.
네. 저는 다섯이서 같이 만들어.
어?
근데 어떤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막 이렇게.
네, 이런 어려운 거.
어떻게 하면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하면 되죠?
저희가 동그라미를 네, 위에 계세요.
네.
우리 맞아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 밑에 배를 만들어 주세요.
아, 이렇게?
아, 이렇게.
네, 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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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게 맞아요?
맞아요.
하트 맞아요?
맞는 것 같은데.
아니에요.
딱.
팔을 이렇게.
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아, 앞으로 나와주세요.
아, 제가 이렇게요? 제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해서 이거 붙여야겠네요, 그죠?
아, 이렇게.
그 다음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렵게 하시는
있어요?
얼굴이 안
이거 찍어서 올려주세요. 궁금하네요. 얼마나 엉망진창인지.
된 건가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포토타임. 아주 만족스러웠어요. 네. 더 찍으세요, 더 찍으세요. 네. 편하게 찍으세요.
네. 이제 포토타임을 마무리 3, 2, 1 하도록 하겠습니다.
형 마이크.
아, 예.
가운데.
메리 크리스마스라고 해주세요.
아, 그럼요. 메리 크리스마스! 호호호호호. 메리 크리스마스!
자, 오른쪽.
감기 조심하세요. 습도는 50% 이상으로 유지해 주시고요. 70% 이상 넘어가면 안 돼요.
자, 네. 이제 한번 캐럴 메들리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네.